악사입니다. 제가 이번엔 가져온 스크립트를 활 능력 추가, 활 추가 스크립트인데요. texture pack도 따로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 이 fire bow는, 자, 당연히 왜 잡아당기면 안 나갈까요? 왜 그러냐? 이거는 옆에 보이시죠? 옆에 파이어? 그런가? 그걸 버튼을 AIM을 누르면 확대가 됩니다. 그러면 빵! 불이 붙어요. 빠바바바바바바. 여기 엄청나죠? 아닌가? 왜 불이 안 붙어? 누룽. 봐봐요. 이러면 엄청 재미없는데요. 안 맞네. 파이어. 더 멀리 나가는 거죠? 파이어. 한 발이 나오면 무제한 사용 가능 같아요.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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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그 다음은 이 활. 이건 Explosion bow인데요. 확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확대가 되고요. 발사, 발사, 펑. 약간의 좀 뒤에 터지네요. 나까지 빠졌잖아. 젠장. 나는 빠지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미쳤군. 자, 그 다음에 Ice bow. Ice bow 똑같이 확대. 빵 하면 뭐가 생길까요? 바로 이렇게. 화살이 없으면 안 되네. 빵. 아, 나가요, 그냥. 뜨죠. 한 개 안 터졌어요. 자, 그 다음은 teleport bow인데요. Teleport bow는 다들 알다시피 그쪽으로 텔포가 됩니다. 뿅. 젠장.
젠장, 젠장. 어디야? 그래, 저길로 빵. 오케이. 어디야? 저길로 빵. 저기가 빵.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됐고요. 그다음에 포테이토 좋은데요. 쓰면요 이렇게 돼요. 두 칸이 사라지고 75개의 감자가 나오네요. 먹을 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레시피가 감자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건데, 대박. 아니야. 다 넣어놓읍시다. 넣어놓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 트러플? 몰랐네요. 오, 샷건! 한 발을 사용해서 샷건처럼 나가지고요. 제가 봤을 땐 샷건하고 텔레포트만 있으면 아무도 따라올 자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xplode 이렇게 세 개만 있어요. 자, 보세요. 앞에 오잖아? 빠바바 쏘고 텔레포트 하고 뒤에서 explosion 빵 빵 빠바방 죽고 샵 샵 안 죽었다 하면은 안 죽다 안 죽어? 간다 간다 야 죽이면 되네요. 자, 이제 바로 다른 스크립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룡의 영혼이라는 스크립트인데요. 자, 한번 제가 이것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짧아서 그냥 100 청룡의 재료. 먼저 청룡의 재료로 써주네요. 뭐야? 자, 청룡의 뼈는 이렇게 파져요. 이런 식으로 빵, 뿅. 그리고 엔더맨 좀 불럽시다.
더매나. 그래. 더매나, 이게 네 거야. 이게 네 거라고. 야, 얌마, 이거 네 거라고. 이거. 야, 이거 네 거야. 아야, 아야, 나도 데미지 탔잖아. 이런 젠장. 너희들 다 죽여보겠어. 자, 죽여보겠어. 야, 아! 그래. 너희들은 나한테 화래. 너희들은 능력을 못 쓰지. 맛있는 냄새. 하지만 나는 능력을 쓸 수 있다. 바로, 바로, 바로 활추가. 활추가를 써서 잼들을. 얘는 활추가 피할까? 과연? 아, 과연? 아, 과연? 과연? 일반 활은 피하는데 모르겠네요. 텔레포트 시험 어디 갔어? 터맨나, 터맨나, 우리 터맨이, 우리 터맨이 렉이 걸려요. 우리 터맨이가 우쭈쭈 우리 터맨이 니 따위가 날 공격해? 이런 개자식들. 젠장. 떠맨나, 떠맨나, 엔더맨, 너 따위는 그냥 깨주겠도다. 이런 좀비 새끼들, 이런 니네들은 부모 자식을 몰라보느냐. 야, 얘따 태어나라 더매니, 우리 더매니, 더매나, 더매나 안 태어나면 내가 어쩔 수 없이 태어나게 해주마. 더매니, 우리 더매니, 전부 다 나한테 덤벼봐라. 야하! 한방에! 야하! 야! 야! 야하! 야호! 야! 야호! 텔레포트! 텔레포트! 야하! 아, 죽었다. 자, 이만 악수했습니다.